안녕하세요. 점점 서늘해지는 날씨에서 여름이 지나가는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이런 날씨에 어울리는 이야기를 하나 쓰고 싶어졌어요. 세계 곳곳에서 가족 간 갈등이 일어나는 것을 보면 서로 다른 시간을 살아온 결혼 부부나 가족 간 마찰은 언제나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아주 자상한 남편을 만나서 이런 생각이 더 강해졌고 아직도 신혼의 기분을 느끼고 있어요. 그렇다고 모든 게 행복한 기억으로 가득할 순 없죠. 결혼 생활은 쉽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해요. 부모 밑에서 다른 가치관과 관심을 갖고 성장한 두 사람이 함께 살아야 하니까요. 그래서 처음부터 완벽하게 맞아떨어진다는 것은 조금 이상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남편을 만나기 전까지 연애를 조금 더 길게 한 것 같아요. 이렇게 이야기를 풀어가고 싶어요. 주절주절하며 말한 이유는 제 생각으로는 정말 남편과 잘 살았지만 시댁에서 있었던 사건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사실 남편과의 만남은 우연 같은 것이었다고 할 수 있어요. 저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일찍이 사회에 나왔어요. 지금은 젊은 청년 사업가이기도 해요. 물론 돈을 번 적은 없고 그냥 소소하게 살아왔지만요. 어느 날 우연히 만나게 된 남편은 제 가게의 손님이었어요. 남편은 제 동창과 자주 가게에 오셔서 점심을 먹고 가곤 했어요. 항상 맛있어요. 고맙습니다 라며 칭찬해 주시고 나가실 때는 다음에 또 올게요 라고 하셨어요. 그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하지만 연애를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은 몰랐어요. 왜냐면 난시적으로 나와서 그런 생각을 못 했었거든요. 대학교에 진학하고 졸업을 한 뒤에도 보통 직장 생활을 하는 친구들도 많았고 학업을 더 이어가기 위해 대학원에 진학하는 친구들도 많았어요. 저는 집안 사정이 어려워서 일찌감치 사회생활을 시작한 케이스였죠. 이런 상황에서 제 생각들이 당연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결혼은 고생한다는 말도 있으니까 처음에는 제가 남편의 호감을 느꼈어도 쉽사리 다가가지 못했달까요? 이해해 주실 거라 믿어요. 그러던 중 동창의 소개로 남편과 만나게 되었는데 그때 남편이 너무 진심으로 제게 고백을 했어요. 남편의 고백에 많은 생각을 했었지만 결국 그의 사랑에 휩쓸렸죠. 연애를 하면서 결혼 이야기가 나올 때쯤 다시 예전처럼 고민이 들었어요. 사실 남편과의 결혼은 많은 고민과 시간이 필요했답니다. 처음에는 분식점에서 간단히 식사를 하던 남편의 모습과 나의 경제적 상황이 닮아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했어요. 그런데 만나서 보니 전혀 그렇지 않았어요. 남편과의 연애를 하면서 점차 맞닿아가게 되더니 자연스레 서로의 집에 인사를 하러 가게 된 상황이 있었는데 저는 그때 시댁과 우리 집의 경제적 차이를 뼈저리게 느낄 수 있었어요.
이를 이유로 남편과 헤어지려고 했던 적도 있었을 정도였죠. 난 당신과는 결혼할 수 없어. 우리가 결혼했다고 생각하니 이 차이가 명확하게 보였어요. 그러나 다른 사람들은 제가 당신의 돈을 노리고 결혼했다고 생각하지만 그런 말을 듣기 싫어해요. 결혼은 당신과 나 둘이 사는 것인데 왜 사람들의 시선을 신경 써야 하는 건지요? 우리 부모님이나 내 동생들은 아무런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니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세상에는 좋은 사람이 많이 있지만 당신 집안 사람들처럼 좋은 사람들을 많이 몰고 있어요. 물론 당신도 좋은 사람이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더 많은 건 사실이죠. 또한 제가 욕을 먹고 소문을 들을 수는 있지만 우리 부모님은 아무런 잘못이 없는데 그런 소문을 듣게 되니 정말 마음이 아픈 겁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힘들게 살아온 것을 제가 모두 알고 있습니다. 대학을 다니면서 많이 배우지 못한 것에 대해 아쉬워하시겠지만 저는 그런 평범한 사람들보다도 열심히 노력하여 성취해가는 당신을 정말 존경하고 싶은 것이 당부이지요. 당신과 결혼을 결심한 이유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어요. 처음으로 그때 남편과 함께 지내며 큰 소리를 내는 모습을 보았던 것 같아요. 결혼 후에도 항상 저에게 큰 소리를 내지 않았던 남편이었어요. 그때 남편이 내게 윽박지르듯 소리치지 않았다면 발 아는 거랍니다. 그런 남편이 정말 멋진 사람이라고 느꼈던 순간이었어요. 결혼을 고민할 때 제 삶에서 가장 많은 고민을 했던 때였죠. 그때 남편이 나를 정말 잘 챙겨주는 사람이라고 믿어 결혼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부부는 주변에서 좋은 소문을 낼 만큼 잘 어울릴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모든 것이 해피엔딩은 아니었죠. 100%라는 말은 항상 사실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어요. 노력하더라도 모든 것에 만족할 수 없다는 걸 느꼈죠. 시댁에서 작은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결혼을 망설였던 것 같아요. 여기까지 이야기할게요. 앞서 말한 대로 저희 시댁은 어릴 적부터 열심히 살아야 할 정도로 가난한 집이었어요. 지금은 돈을 벌어오는 사람이 저, 동생, 부모님 이렇게 4명이 되어 어느 정도 살아가고 있지만 넉넉한 집안은 아닙니다. 그런데 문제는 시댁이 너무나도 잘 나간 집안이라는 것이죠. 시댁은 우리 집과는 다르게 매우 학벌이 높은 사람들이었고 부유한 집안이었습니다. 상속받은 재산도 상당해서요. 남편과 만날 때는 박사과정이었고 현재는 박사로서 회사의 연구원으로 일하고 있어요. 처음 남편의 연봉을 들었을 때는 좀 의아했는데 자영업을 하던 제 가게 수익을 훨씬 넘었거든요. 그때 제 자존심도 상처를 받았어요. 하지만 남편은 제 기분을 이해해주고 정말 노력해주는 사람이었어요.
최근에 왜 그렇게 힘이 없냐? 힘을 내봐. 계속해서 열심히 해야지. 너무 너 때문에 이런 생각이 드는구나 라고 말해주었어요. 그런데 나는 그렇게 열심히 해도 그 사람보다 나은 사람이 될 수 없다는 현실에 좌절했었죠. 이런 고민을 하고 있을 때 너란 여자 정말 매력적인 존재야 라는 말이 정말 위로가 되었어요. 20세가 지난 사람이 그렇게 열심히 노력해서 자기 사업하는 거 정말 쉬운 일 아니야? 그거 자본을 가지고 시작하는 사람도 쉽게 망하는데 그걸 다음번에 읽어낸 당신은 정말 대단한 거지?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이 정말 위로가 되어준 사람입니다. 어쨌든 이런 남편에게는 남동생 한 명이 있었는데 저와 남편이 결혼한 뒤 얼마 안 지나서 남편의 남동생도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저한테 동정하던 남동생의 아내라는 사람마저의 집안과 어울리는 직업을 가지고 있었어요. 고학력의 동서는 이상하게도 항상 저와 자신을 비교하는 말을 많이 했는데 그게 너무 이상했습니다. 왜 나랑 본인을 비교하는지 전혀 이해가 안 가죠. 동서아, 이제 우리 약국 잘 사는 거 알아? 약을 만드는 사람이 유능하니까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는 거 아니겠어. 그에 반해 남동생은 이번에도 겨우 적자를 면했어요. 어쨌든 우리는 덜 친한 사이지만 서로에 대한 수익을 말하기에는 적절치 않아. 내 수익에 대한 정확한 내용은 내 남편도 알고 있고 동서가 그런 얘기를 왜 하는지 이해가 안 가오. 동서가 대뜸 가게 수익 같은 예민한 문제를 물어볼 때도 당황하지 않고 차분히 이건 아닌 것 같다고 했어요. 그렇게 동서와 나가 만난 지 1년도 안 된 무렵이었거든요. 친구라도 10년을 알고 살아도 속을 모를 수 있다고 하는데 딱 1년 만에 서로의 예민한 문제를 나누기에는 짧은 시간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죄송해요, 형님. 제 친구들과는 서로 수입을 공유하고 있었는데 당연히 그런 것들은 규정상 괜찮다고 생각했거든요. 형님께 명품 선물을 해드릴까 했는데 매번 시장에서 사온 것 같은 옷만 입으시니까 말이 좀 심하다고 느꼈어요. 아니, 예쁘게 입고 다니시면 되는 거잖아요. 명품이 중요한지 아닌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어쨌든 앞으로는 한 번쯤 다시 생각을 해보고 말씀드렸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싶네요. 동서와 제가 입고 있던 옷은 남편이 선물해준 것이었습니다. 하늘하늘한 예쁜 원피스였지만 동서는 그걸 시장에서 산 것 같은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 말에 저는 화가 났죠. 항상 처음부터 남편과의 관계에서 예민했던 문제들 때문에 제가 없어 보인다는 말이나 수준이 떨어진다는 언급들이 긁어 부어져서 동서를 완전히 좋아할 수 없었어요. 애써 모르는 척하면서 제가 싫어하는 것을 알면서 그걸 언급하는 동서는 참 고민이었어요.
그것만 아니었다면 우리는 서로 마주할 때 예민하지 않고 평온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었을 텐데도 몰라요. 사회생활에 있어 동서의 고학력 못지않게 많은 사람이 있습니다. 또한 계속 앞에서 시댁 식구들이 정말 잘 산다고 했던 것이 기억나네요. 왜 나는 주눅이 될 정도의 생각을 했는지 이제부터 간단한 경제 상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마음을 충분히 이해하실 것이라 믿습니다. 아버님은 한때 대학 교수로 일하셨고 현재는 명예퇴직을 하고 기술고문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연봉은 아주 많은 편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안정적인 편입니다. 어머님은 의대를 졸업하셨고 자신의 병원을 세우는데 크게 기여하셨습니다. 이런 좋은 가정에서 나온 사람들이라 처음부터 저를 핍박하거나 차별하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우리 아들과 결혼하면서 너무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서 힘들 수도 있다고 걱정하셨죠. 돈이 좋은 삶을 보장해주지만 사람은 서로 감정을 나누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돈은 편안한 삶을 제공할 수 있지만 그것이 모든 것을 해결해주지는 않습니다. 저희는 당신을 정말 아껴주고 좋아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너를 정말 소중히 여기고 좋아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정말 며느리 하나는 잘 뽑았다고 생각해. 어디 가도 너처럼 예쁜 며느리를 만나기 힘들어. 나는 항상 대단한 사람들이 저라는 사람을 좋게 느껴. 너의 시어머니와 그와 함께 경의를 표해주고 너를 칭찬해주고 너를 항상 존중해줘서 너무나 감사해. 내 부모님이 하는 것처럼 언제나 잘해 살자는 마음을 갖고 있었고 그런 시어머니를 위해 항상 잘하려고 노력했어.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더 세심하게 신경 쓰는 부분이 있었는데 그게 명절 준비였어. 시댁은 자잘한 제사를 지내지 않지만 명절에는 상차림을 준비하는 것을 좋아해. 그 음식들을 준비하는 일은 모두 나의 역할이었지. 이전에 시어머니가 대충 차례를 준비한 적은 없었지만 이젠 나이가 있으니 일과 명절 준비를 병행하며 힘들어하는 시어머니의 모습을 보면 마음이 아파. 실제로 명절 음식 준비는 어머님들도 힘들어하죠. 나 혼자서 모든 일을 하려면 힘들어하지만 가게를 운영한 경험 덕분에 음식 준비는 그리 어렵지 않아. 오히려 장을 볼 때 시어머니와 함께하는 게 기쁘더라고. 다니면서 다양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정말 좋았어요. 여기서 문제가 시작된 것은 바로 동서 때문이에요. 동서는 항상 시장에 함께 가는 건데 명절 음식을 준비하는 날만 되면 항상 음식을 다 준비한 후에야 오는 거예요. 처음에 시어머니도 난 녀석이 형사람이고 손사람이니 동서를 이해해주라고 이야기했었어요. 하지만 동서가 너무 과유불급하다는 느낌을 받은 시어머니는 몇 번 지적을 했지만 동서는 귀를 기울이기만 하고 있었죠.
작년 명절도 또 큰아이가 음식 준비를 다 하고 집에 들어오는 걸 보면서 조금 어처구니가 됐어요. 아무리 바쁘다고 하더라도 명절은 휴식을 취하지요. 어머니가 돌아가면서 약국을 열어줘야 한다는데 이 동네에서는 제가 제일 어린 편이라 그렇나 봐요. 서로의 역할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지만 이렇게 큰아이에게 매번 명절에 대해 이런 식으로 행동하면 좋지 않겠죠. 준비를 미루면 좀 그렇지 않아. 너는 항상 이럴 때는 꼭 함께 보러 가잖아. 이번 명절에는 조금이라도 어머님과 함께 있고 싶어서 무리해서라도 시간을 내야겠어. 이번 명절은 노력해볼게. 그러니까 내가 한 말 명심하고 이번 명절에는 꼭 음식을 다 하기 전에 보자고. 내가 아는 약국들은 주말이나 공휴일에는 대부분 쉬는데 왜 이렇게 바쁜지 이상하다고 생각했어. 물론 일부 약국들은 휴일에도 문을 열었지만 한 곳 정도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래도 동서는 약국이 바빠서 명절 음식을 건너뛰고 먹었으니 제대로 먹지 못했던 게 맞았어. 그런 행동은 마음에 안 들었어. 동서가 명절에 늦게 왔던 것은 처음부터 그랬던 건 아니었어. 결혼 직후 한 번은 제 시간에 도착했지만 그때도 도움을 주지 않고 그냥 보기만 했어. 어쩌면 그때는 철이 없어서 그랬던 걸지도. 하지만 2년이 지나도 계속 늦게 오는 동서는 참기 어려울 것 같았어. 그래도 이번 설에는 미리 동서에게 빨리 와서 함께 음식을 준비하자고 문자를 보냈어. 그리고 이번 명절만은 다르겠지? 저녁 식사를 하면서 장사를 보러 나온 후 남편에게 미리 이야기해 두었습니다. 이번 명절에도 동서가 늦으면 문제를 일으킬 거라는 생각이에요. 이번 명절에도 늦게 오면 나도 화를 낼지도 몰라요. 당신도 그런 부분을 알고 있어야죠. 왜 재수 씨가 다시 당신을 걱정하게 했는지 알아요. 지난 명절에도 늦게 도착했는데 다시 그럴 것 같다네요. 아니면 내 이야기를 좀 듣고? 이번엔 엄마랑 함께 장애 가족인데 동서는 약국을 열어야 한다는 식으로 말을 했어요. 엄마도 그걸 듣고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결코 늦으면 안 된다고 엄포도 내리셨어요. 그래서 나도 이번만큼은 늦으면 곤란할 거라고 엄마가 그렇게 말했어요. 하지만 좀 조용히 지나갔으면 해요. 당신이 힘들면 한마디 얘기해. 동생과 부모님이 도와줄 테니까 그래도 너무 험하게 말하지 말고 재수 씨랑 잘 어울리고 있어. 아직 어린데 뭐가 어려운지 모르겠어? 당신처럼 착한 사람이랑 나는 어떻게 잘 지내고 있는지 모르겠어. 항상 선배님 같은 마음가짐으로 살아와 왔는데 남편이 그럴 때는 좀 답답하기도 했지만 남편도 동서의 행동이 마음에 들지 않았다면 어떻게 말을 할 거예요. 소리치지는 않았어요. 보통 동서가 어떤지 상상이 가실 거예요.
진짜 집안에서 조수상에 딱 맞게 깔리네요. 서면이 오지 않고 음식을 미리 해두기 힘들다. 오늘은 서면이 빨리 올 것이라고 말하지 않았다. 몇 시인데 아직도 안 왔나요? 아직 잠이 덜 깬 분위기가 역력하다. 몇 시인데 아직도 일어나지 않았을까? 아침에도 전화하는 사람이 있을까? 시계가 10시도 안 됐어요. 잠도 안 자니까 지금 바로 오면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경고했어요. 음식은 제가 아는 것보다 더 잘 하시니까 알아서 해달라고. 오늘 일하러 가야 하는데 그러니까 일하고 가려고 하는데요. 어머님의 말씀이 말 같지도 않고 이번에는 도와주러 오라고 했는데 화낼 것 없는 것 같다. 거기 가면 돈이 나오게요. 뭐가 나오나요? 아무튼 제 출근해요. 그런데 조금 이상한 게 말이에요. 보통 약국은 열심히 문을 열고도 남지 않나라는 생각과 함께 지금까지 잠을 자고 있던 동서의 행동에 억눌렸던 화가 다시 올라오기 시작했죠. 그래도 전 이미 한 말이 있으니 차분히 동서를 기다릴 거예요. 남은 음식을 했지만 동서는 음식이 다 끝날 때까지도 시댁에 도착하지 않았어요. 큰 애야, 작은 애는 아직 출발 안 했다는데. 아까 전화하는 것 같더라고요. 어머님, 동서가 오늘도 약국 문을 열겠다고 지금 당장 출근한다고 하더라고요. 이번 음식도 어머님이랑 제가 나눠서 해야 하려나 봐요. 그래, 작은 애가 자기 입으로 직접 약국 문을 열겠대요. 방금도 오늘 출근하니까 음식은 아예 오늘도 어쩔 수 없나 봐요. 우리끼리 끝까지 마무리 지어야겠죠? 시어머니는 뭔가 골똘히 생각하더니 음식을 하는 저를 도와 마무리했습니다. 늦은 저녁이 되어서야 도착한 동서를 보니 지금까지 참았던 화가 확 올라올 것을 느끼며 저는 저도 모르게 동서의 손목을 잡고 주방으로 끌고 들어가서 큰 소리를 쳤어요. 동서야, 분명 아침에 전화해서 잠까지 깨워준 것 같은데 지금서야 도착하고 그 약국을 열어야 하는데. 그것도 다 거짓말이지. 어떻게 약국 문을 여는 사람이 그 시간까지 자 있을 수 있어요. 어머, 왜 화를 내고 그러세요? 형님, 제가 지금 못 읽고 왔나요? 제 시간에 잘 도착했잖아요. 분명 제가 전화를 해서 저녁에 같이 음식을 먹자고 한 적이 없어요. 그래봐도 저 요리는 모르는 게 당연한 건데요. 자도 몰라서 도와줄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그게 지금 제게 할 말이에요. 세상에 어떤 집이 명절 음식을 새벽에 준비해 그냥 아침이나 낮에 다 하고 저녁엔 같이 저녁상을 차리나요? 누군가 처음부터 요리를 잘하고 명절 음식을 준비하나요? 그게 도대체 어떤 태도야? 동서나 나나 어차피 우리 집안에서는 같은 며느리로 인정받아야 할 거예요. 어떻게 형님과 나를 같은 취급을 하시나요? 나와 형님은 분명히 다른데요.
형님은 대학을 나오지 않은 고졸로 작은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 사람, 저는 대형 병원 건물에 위치한 약국을 운영하는 사람이거든요. 뿌리를 찾으면 약사로서의 엄연한 지위가 있어요. 그런 노가다나 하는 사람이 했던 일들을 비교하지 마세요. 뭐라고? 노가다라고요? 동서, 지금 말을 다 했나요? 내 학력 때문에 시비 걸고 싶나요? 요리는 되고, 그럼 여기 와서 이거 뒷정리라도 도와주세요. 요리는 싫으면 뒷정리라도 도와주세요. 동서는 손을 잡고 싱크대로 데려갔어요. 그러나 싱크대 앞에서 동서는 제 손을 탁 쳐내며 이렇게 했습니다. 아이고, 왜 내가 설거지 같은 일을 해야 하는 건지? 이런 몸 쓰는 일은 당연히 형님이 다 해야지. 지금 집에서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은 형인데 없는데 정말 모르겠어요. 저는 지능파, 형님은 육체파. 당연히 나눠서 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이런 일은 당연히 학급인 형님이 맡아야 하는 거 아니에요. 제가 이 이야기를 마치면 동서가 말했습니다. 학급 같은 거 진짜 너무하다. 그러면 동서는 학급 일 못해서 집에서 밥은 어떻게 먹어? 동서 말대로 동서는 지능파고 나는 육체파가 사실이라면 진짜인가요? 그렇다면 집에서 설거지도 하지 말고 요리도 하지 말고 평생 살 수 있겠죠. 그것엔 저는 말했습니다. 형님, 혹시 바보세요? 배달을 안 시킨다면 요즘 세상에서 돈만 주면 음식이나 쓰레기도 처리해주는 세상에서 살면서 왜 이렇게 옛날 사람처럼 행동해야 하는 건가요? 동서는 대답했습니다. 어우, 수준 차이인가 뭐예요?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 당신보다 나는 손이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렇게 했었습니다. 손이 사람이라면 특별히 대우받아야 하는 건가요? 어느 정도는 꿈도 꾸어야죠. 손에 물이 묻으면 절대로 못해요. 아니, 하기 싫은 거죠. 그러면 동서는 아이를 낳았지만 그 아이에게 배달 음식을 먹이려고 해도 어차피 인스턴트 음식이라고 해봐야 해. 그리고 동서가 결혼했으니 이제 요리도 해야 하고 시댁에 가서 시부모님 도와야 해. 아, 네. 그래서 일은 난 수준 낮은 형님들이 많이 해야 해. 나는 몸을 움직이는 일을 해본 적이 없어서 아무것도 못하잖아. 그런데 동서는 식탁 위에 내가 만든 음식을 집어먹었어. 그 음식은 아직 아무도 손대지 않은 거였어. 예를 들어 명절 음식을 다 하고 가족들이 한 끼 식사할 때 손을 대면 되는데 어른보다 먼저 손을 대는 동서의 행동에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가물가물했어. 그러다가 동서가 음식 맛있네요. 형님은 평생 이런 일만 해야 할 것 같아요 라고 말했어. 하지만 간이 조금 안 맞는데 잘 해야 한다고 했어. 나는 이런 일밖에 잘 못하는데 내 니즈도 못 맞추면 쓸모없는 사람이 되겠지 않냐며 그러다가 동서 어깨에 손을 올려놓았어.
그 순간부터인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둘의 말다툼을 지켜보던 시어머니가 조용히 동서와 내 옆에 왔습니다. 동서도 그때야 시어머니가 주방 쪽으로 오신 걸 눈치챈 것 같더니 앞서 내게 대들던 태도는 사라지고 그냥 조용한 모습으로 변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동서의 변화는 시어머니에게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조용히 말을 시작했습니다. 이번 명절에 중요한 소식이 있어서 너희들에게 전하려고 한다. 일단 밖으로 나가서 다 같이 이야기하자. 어색한 분위기 속에서 시어머니는 우리 대화를 듣고 있었다는 사실을 밝히셨습니다. 시어머니의 폭탄 발언을 거실에서 듣게 되었습니다. 이제부터는 내가 큰아이에게 우리 건물 관리를 맡기려고 한다.